인생을 살면서 보이지 않는 조력자와 마주칠 때가 있다. 그 존재가 눈에 띄거나 강렬한 인상을 받는 것도 아니고 어떤 일을 누구보다 앞서서 또는 강하게 추진하는 것도 아니지만 잔잔하게 보탬이 되면서 일 자체를 수월하게 진행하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이다. 처음부터 없었다면 그 존재를 모르겠지만 있다가 없어진다면 그 빈자리가 조금은 더 크게 느껴지는, 모든 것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그런 존재가 어디에나 있다. 메르세데스 AMG가 라인업을 확충하면서 전동화의 점진적 진보를 꿈꾸며 출시한 오십삼 라인업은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기반으로 한다. 벤츠가 새로 개발한 직렬 육 기통 엔진을 기반으로 여기에 아주 적은 출력을 발휘하는 전기 모터를 더하고 있다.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쿠페 그리고 컨버터블에 AMG가 튜닝을 가하면서 오십삼 라인업을 더한 것이다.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라인업 확충은 끝이 없어 보인다. 그리고 오십삼 라인업은 소비자들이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를 고르는 데 있어 확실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제서야 고백하지만 올해 초 신형 씨엘에스를 통해 이 엔진을 처음 접했을 때는 그 시간이 상당히 짧았기에 오십삼 라인업의 진가를 완전하게 파악하기 힘들었다. 그런 기자에게 반성의 기회를 주는 듯 다시금 오십삼 라인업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지금은 씨엘에스와 E클래스, AMG 지티 사도어 모델에만 적용되어 있지만 앞으로 엔진을 탑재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는 모델이라면 어김없이 탑재할 것이라고 짐작된다. 그만큼 이 엔진의 잠재력이 우수하기 때문인데 두 모델을 탑승한 사람들은 모두 감탄사를 내뱉었다. 이제부터 그 느낌에 대해서 풀어보고자 한다.
메르세데스 AMG가 튜닝하는 모델이 대부분 그렇지만 고성능 모델이라고 해서 날을 세우며 과감하게 돌출된 에어로 파츠를 적용하는 일은 없다. 만약 AMG 모델에 특별히 관심이 없는 운전자라면 AMG의 엠블럼을 의식하지 않으면 일반 쿠페 또는 컨버터블 모델과의 차이를 느끼기 힘들 것이다. 프론트 그릴과 보닛, 프론트와 리어 범퍼에 AMG 특유의 튜닝을 가하면서 외형에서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다. 프론트 그릴 가운데를 좌우로 가로지르는 날이 사십삼 모델은 하나이지만 오십삼 모델은 육십삼 모델과 마찬가지로 두 개이다. 프론트 범퍼에서는 A-wing의 형상은 확실히 드러나지만 Z-wing은 희미하게 흔적만을 남기고 있다. 대신 Z-wing이 적용되는 곳에 두 개의 은색 핀을 배치해 존재감을 살짝 올린다. 측면에서 눈에 띄는 것은 AMG 스타일이 적용된 십구 인치 휠과 차체에서 살짝 돌출되어 있는 사이드 스커트. 그런 소소한 차이를 통해 다름을 만들어내는 것이 AMG의 특기이다. 루프의 소재와 형상 그리고 윈도우를 제외하면 사실상 두 모델 간의 디자인 차이는 미미하다. 쿠페 또는 컨버터블이라고 해도 이 클래스라면 가족과 함께 즐겨야 할 것이니 더더욱 그렇다. 테일램프의 디자인과 트렁크 lid를 장식하는 rear wing, rear 범퍼 측면을 장식하는 세로로 긴 형태의 에어 벤트와 하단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는 디퓨저도 그대로 공유한다. 디퓨저에는 은색 라인을 둘러 약간의 멋을 부리고 있으며 그 좌우에 배치된 네 개의 머플러 홀이 인상적이다. 구태여 엠블럼을 확인하지 않는다면 고성능 모델임을 짐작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다. AMG 모델인 만큼 실내에서는 다이나미카 마이크로 파이버로 만들어진 D컷 스티어링 휠이 제일 눈에 띈다.
카본으로 장식된 대시보드와 터빈 블레이드 형상의 송풍구는 일반 쿠페 모델과 공유하는 것. 차이는 계기반의 그래픽과 시트에 적용된 AMG 엠블럼 그리고 가죽에서 만들어진다. 일열 시트의 형상 자체는 일반 모델과 크게 달라 보이지 않지만 감각적으로는 조금 더 상체를 잘 잡아주고 있다. 이열은 쿠페의 경우 성인이 앉을 수는 있지만 편안함까지 느끼기에는 무리가 있고 오히려 컨버터블 모델이 용이하다. 삼 라인업의 엔진은 메르세데스에서 새로 개발한 삼 영 엘 직렬 육 기통 가솔린 터보차저 엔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인 이큐 부스트를 결합한 것이다. 출력 사백삼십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삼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며 전기 모터와 전자식 컴프레서가 제법 큰 도움을 준다. 전기 모터는 출력은 이십이 마력으로 낮지만 토크가 이십오 킬로그램 엠으로 상당히 높으며 전자식 컴프레서는 터보래그를 없애는 데 일조한다. 사실상 주행 능력은 쿠페와 컨버터블이 거의 차이가 없다. 단지 차량의 무게로 인해 아주 약간 차이가 나는 제로백 그리고 경쾌한 느낌이 차이를 보인다. 아주 세세한 점까지 따진다면 당연히 쿠페 모델이 역동적인 주행에 유리하겠지만 그것을 잠시 잊고 좀 더 즐거운 운전에 초점을 맞추면 경쾌함을 느끼기 쉬운 것은 오히려 컨버터블이다. 그래서 컨버터블 모델에 먼저 올랐고 시승 역시 컨버터블의 감각에 더 초점을 맞추고자 한다.
만약 엔진음이 없다면 배터리 전기차하고 비교해도 될 것이다. 발진 시 전기 모터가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때문인지 그 감각은 즉각적이면서 사뿐하게 발을 딛는 것 같다. 배터리 용량으로 인해 마일드 하이브리드인 것이지 여기에서 배터리 용량만 조금 더 높이고 평범한 하이브리드 모델로 판매해도 될 정도이다. 전기 모터가 발진과 가속을 보조하는 데다가 최대 토크 역시 천팔백에서 오천팔백 알피엠이라는 거에 전 영역의 회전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시내에서는 물론 어느 정도 회전을 사용하게 되는 winding 도로에서도 기민하게 움직여준다. 흔히 플랫 라이드라는 표현을 쓰고는 했는데 일반적인 플랫 라이드가 서스펜션의 도움으로 인한 것이라면 오십삼에서는 그 개념을 조금 달리해야 한다. 토크를 일정하게 사용할 수 있어 심리적으로 안심하고 가속 페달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가감속 영역에서의 플랫 라이드라고 해야겠다. 사실 이 부분은 일반적인 운전자들은 느끼기 힘들지도 모른다. 그러나 발진과 정지를 반복하는 시내에서 엔진 회전과 스타트 스톱 기능을 사용하다 보면 놀라운 점 하나를 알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은 재시동 시 진동이 거의 없다는 점인데 사기통 엔진을 탑재한 모델의 경우 재시동 시 차체를 흔들 정도로 진동이 발생해 오히려 재시동 기능을 끄고 다니는 것을 고려해보면 오십삼 모델의 그 느낌은 운전자 그리고 동승자 입장에서 상당히 감사해야 할 정도다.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multi-link 방식으로 AMG Ride Control가 기본 적용되어 있다. Multi-chamber air가 적용되어 있어 차체의 기울어짐에 반응하는 것도 그렇지만 프론트가 육십삼 모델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벼워 좀 더 기민하게 반응하는 것도 winding을 공략할 때 재미를 준다. 사륜 구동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에 후륜 구동보다는 운전의 재미가 약간 떨어지지만 안정적이라는 감각에서는 조금 더 앞서 있다. 거의 전 엔진 회전 영역에서 일정한 토크가 발휘된다는 점은 코너 공략에 있어서 안정감에서 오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
과거처럼 엔진 회전과 토크를 모두 신경 써서 기어 변속을 결정할 필요 없이 오직 엔진 회전만 신경 쓰며 기어 변속 후 코너에 진입하고 서서히 가속 페달을 밟아나가며 탈출하기만 하면 된다. 기어를 변속하는 동작도 이제는 두 손 안에서 패드를 조작하는 것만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 두 손을 스티어링에서 뗄 필요도 거의 없겠다. 장시간 고속도로를 이용하거나 시내에서 길이 막힌다면 조금 운전을 쉬고 싶기도 할 것인데 그때는 디스트로닉 플러스가 큰 도움이 된다. 다른 모델에서 몇 번이고 사용해 손에 익기도 했지만 차선이 명확하게 그려져 있지 않은 텍사스의 도로에서도 차선을 기민하게 인식하여 유지하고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맞추는 것을 직접 느끼고 나면 그 성능에 절로 감탄하게 된다. 물론 아직까지는 운전대에서 완전히 손을 뗄 수 없는 데다가 운전의 주체가 자동차가 아닌 운전자임은 명심해야 한다. 메르세데스 AMG 오십삼 라인업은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그 숫자에 담긴 의미를 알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경험한다면 그 독특한 매력에서 나오기 힘들 것이다. 조력자로서 운전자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살짝 보조해주는 전기 모터 그리고 전자식 컴프레서의 매력은 내연기관을 절대적으로 추종하는 운전자라도 만족시킬 수 있을 만한 것이었다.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개입하여 운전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럼에도 전기 모터가 빠진다면 그 빈자리는 크게 느껴질 것으로 보인다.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전동화는 언제나 자연스러운 운전의 즐거움이 최우선이 될 것 같으며 앞으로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될 하이브리드 그리고 배터리, 전기차 모델이 기대가 된다. 오십삼은 그 초석이 될 것이지만 앞으로 한동안 에이엠지만의 재미를 주는 데 기여할 것이다. 운전자에게는 재미를, 동승자들에게는 편안함을 같이 줄 것이다. 운전의 조력자 그리고 부드러움이 되는 전동화, 그것이 오십삼이 갖고 있는 의미이다.
주요 제원 메르세데스 AMG E 오십삼 컨버터블 크기 공차 중량 천구백팔십 킬로그램 딘 엔진 형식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직렬 육 기통 터보차저 가솔린 최고 출력 사백삼십오 에이치피 육천백 알피엠, 최대 토크 오십삼 영 킬로그램 천팔백 오천팔백 알피엠 전기 모터 최고 출력 이십이 에이치피 최대 토크 이십오 오 킬로그램 트랜스미션 형식 AMG SPEDSHIFT 디씨티 구즈 기어비, 최종 감속비, 섀시 서스펜션 앞뒤 multi-link 브레이크 V 디스크 steering rack and 앰프 피니언 구동 방식 에이더블유디 성능 공 다시 백십 킬로미터 사 초 최고 속도 이백칠십 킬로미터 최소 회전 반경, M 연비, 씨오투 배출량 이백 킬로미터 시판 가격 미정. 본 제원표는 외국 기준으로 국내 판매 시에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성 일자 이천십팔 년 시월 공일일.